저는 스터디장 임시하라고 하고요. 그리고 저와 함께 하실 고정 스터디 멤버 두 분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레브였던 건지 인지는 모르겠는데 아레오입니다. 네, 잘 부탁드려요.
예, 아바타가 좀 바뀌었죠.
어, 어, 네, 부탁드립니다.
인사해 주시죠.
마리르입니다.
<laughs> 아, 왜 이렇게 부끄러워하셔, 왜? 오른쪽에 계시는 이 새로 오신 1일 스터디 멤버 때문에 <laughs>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오늘 방송 참여하게 된 <laughs> 포레스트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포레스트님. くれる, 주다라는 뜻인데 이 くれる를 존경어로 어떻게 바꾸느냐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정답 아시는 분?
예, 저요.
아, 마루루님?
푸다사르?
정답! くださる예요.
와!
이제 보통 일본어를 배우실 때 뭐뭐뭐뭐 ください 하죠. 이 ください도 요 くださる에서 나온 거예요. 주시다, 주세요.
음,
くださる,ください. 이렇게 연결이 되죠.
음.
자, 10개를 준비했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서는 대장부라고 하고요. 일본에서는 大丈夫라고 합니다. 같은 한자죠. 초급 문제입니다. 거의.
한국어로는 장군 같은 남자를 뜻하는 거고, 일본어로는 괜찮아, 괜찮아. 그런 식의 어떤 걸로 기억을 해요. 어,
거의 이제 맞추셨어요. 예. 이제 사나이가, 아, 이거는 뭐 아무렇지도 않다, 괜찮다, 이런 뜻으로 이제 계속해서 바뀌다 보니까 이제 괜찮다라는 뜻으로 바뀐 것이 일본의 大丈夫예요.
어, 신기해.
네, 그쵸. 한국에서는 공부라고 하고요. 일본에서는 工夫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본에서 공부는 어떤 뜻으로 쓰는지 좀 짐작 가시는 게 있나요?
모르겠어요. 처음 듣는데.
자, 그러면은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어로서의 공부는 그냥 진짜 공부, 스터디의 성격이 있죠. 이제 일본어에서의 공부, 工夫는요, 궁리, 방법, 대책 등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어떻게 써요? 단어, 문장에서.
실제로는 あいつ勉強のやり方に工夫しているな 라는 뜻으로 쓰여요.
어,
저 녀석 이제 공부하는데도 뭔가 방법이 있구나.
좀 골똘히 생각해 해가지고 하는 게 있구나라는 뜻으로 이제 그후라는 거를 사용합니다.
그 후스테이르. 아, 문장으로 만드니까 들어본 것 같아, 언젠가.
그래요? 오.
응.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세 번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우리말로는 이제 공부라는 뜻으로 쓰이는데 일본에서는 맹교라고 하잖아요. 한국어로서의 면강은 뭘까요? 이거는 마루님한테 한번 기회를 한번 주죠.
그거요. 억지로 시키는 거. 아닌가요?
예, 억지로 시키는 거 맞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거는. 이제 면강이라고 이제 국어사전을 찾아보면요. 강요, 또 억지로 하거나 시킨다라는 뜻으로 이제 나옵니다. 한국에서는 애인이라고 읽고요. 일본어로는 아이진이라고 있습니다.
애인은 그 사랑하는 사람인 거잖아요.
네.
연인 관계?
네.
근데 일본어로 쓰면 좀 그런 의미의 연인?
좀 그런 의미? <laughs>
바람난? <laughs>
바람난. 예, 잘 말씀해 주셨어요. 예. 한국에서의 애인은요, 그냥 연인, 사랑하는 사람의 관계, 거의 그냥 긍정적인 의미로서 사용을 하는데, 일본에서 아이진이라고 하면요, 불륜 관계 이성을 이야기합니다.
정말 큰일 납니다, 그거.
네, 애인입니다 하면서 아이진이라고 하면요, 갑자기 이제 놀래죠, 일본 분들이. 예, 그쵸. 경계 저편님, 일본은 코이비토라고 하죠. 그쵸. 연인이라고 쓰고 이제 코이비토라고 있습니다.
한국어로의 심중은 그냥 한자 뜻대로 마음속 같은 느낌이잖아요.
네, 예.
근데 일본에서의 그거는 동반자살?
오, 정확히 알고 계시네요. 예, 그렇습니다. 이 심중이라는 뜻이 이제 좀 더 깊게 해석을 하면요, 남녀 간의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남녀 간의 이제 신뢰관계, 그 사랑의 관계를 증명하기 위해서 두 사람이 동시에 자살을 한다라는 뜻으로 신주라는 단어를 썼고요. 이게 의미가 점차 확산되어 가지고요, 가족 간의 동반 자살 아니면은 사람끼리의 동반 자살, 이걸로 점점 범위가 확대되어 가지고 일반적인 동반 자살을 의미할 때 이 신주라는 단어를 쓰게 되었다고 합니다.
아, 어때요?
신주라는 단어는 알고 있었는데 한자는 처음 봤어요.
네. 아,
이게 코코로 마음심의 가운데 중인지는 처음 알았어요.
그 신지우는 어디서 들으셨어요?
노래 가사, 슬픈 노래 있었어요.
아, 슬픈 노래 신주에 딱 매치가 되죠? 그쵸? 신주 오사시시마스가 전 이해가 안 가요. 아나타가 고코로 노 나카 데 오모테이루 코토 와 와카리마스. 아, 지금 이제 자막을 통해서 보여드리고 있는 이 신주는 동반 자살을 의미하긴 해요. 하지만 신쭈라고 하면요, 한국에서 사용하는 의미하고 똑같은 단어, 똑같은 말이 됩니다. 마음속 이라는 뜻으로 씁니다. 이번 주 숙제는요, 공부라는 한자어를 일본에선 무슨 의미로 쓸까요? 라는 게 이번 주 문제입니다. 정답은 다음 방송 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거 많이 봤는데 라고 하셨는데요. 칼리님 늦게 들어오셨기 때문에 이거는 못 보셨을 거예요. 다음 방송은요, 4월 14일. 오, 정말 4월 14일이면은 그 총선거 전날이잖아요. 그쵸?
그러네.
네.
어,
오,
총선 전날 밤 11시에 니혼고 루머가 있고요. 이제 아레브님하고 마루루님한테 제대로 된 시련을 줄 겁니다.
そうか.
일본의 버튜버분을 제가 직접 모실 거예요.
<gasps> 굳이 이렇게까지 했어야 됐나?
떨리죠? 떨리죠?
<laughs> 굳이 이렇게까지 했어야 됐나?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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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예.
누굽니까?
혹시 키스나?
누굽니까?
<laughs> 혹시 키스나?
들어봅시다. 누굴까요?
혹시 키스나?
누굴까요?
좀 더 자세하게 해설을 해드릴게요. 이 심중이라는 뜻이 말이죠. 잠깐만요. 권니사님. 마루루짱 겐키 나이노 오나카 이타이노 라고 하셨는데요. <laughs> 맞아요. 지금 배 아파요. 지금. 마루루님 지금 진짜로 배 아파요.
<laughs> 어떻게 알았지?
어휴.
위험 걸렸어.
예. 위험 걸리셨어요, 마루루님.
어떻게 알았지?
와, 권내사님 어떻게 하셨어? 아, 우고카나이카라.
아,
아, 안 <laughs> 움직이시네, 움직이시네.
겐키, 겐키.
<laughs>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말고 꼭 누르고 가세요.